안녕, 러브유튜브의 러브예요. 아까 제가 정확한 부분에 딱 끊겼거든요. 그래가지고 삼 부에서 만나게 됐어요. 여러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자, 보시면 제가 이렇게 끼웠는데요. 프리티켓을 끼웠어요. 나머지 이 두 개도 끼워볼게요. 이게 더 프리티켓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안 샀어요. 엄마가 이것만 사라고. 이것도 꽤 비싸요. 가격은 이만 사천삼백 원이에요. 확실하진 모르지만 이게 좋아요가 얘는 사백오, 아니, 사백오십, 사백, 사백오십이에요. 이거는 제가 게임할 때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늘은 기분이 짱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어젯밤에 이거를 제가 아침에, 아침인가 오후에, 오후에 은행 가서 이거를 저축하고 이거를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오늘 왔어요. 그래서 어젯밤에 못 잔 것 같아요, 잘. 이게 여섯, 여섯 포켓이 있는 게 열두 장이고, 이렇게, 이게 뒤에 보시면, 이게 이렇게 삼 포켓이 있어요. 삼 포켓. 여기 이렇게 하나, 여기 이렇게 둘, 여기 이렇게 셋이, 세 개. 이게 세 장 들어있어요. 헛. 자, 그러면 러브유튜브는 다음에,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 아니면 마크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여러분, 마지막 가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악플 댓글은 안 되고요. 그러면 빠이빠이.